내가 저기 떴는데 그때 도망치고 그때 또 저기 갈 때는 또 도망치고.
이거 되게 다, 되게 달아. 한국 수박하고 달라.
설탕 우리 우리 설탕 수박 샀잖아.
아니야, 이거 설탕 수박 아니야. 새까만 게 설탕 수박이야.
아, 설탕 진엽이 줬지.
이것도 엄청 달아. 한국보다 더 단 것 같아.
이거는 그거. 씨 없는 거.
음.
맞아.
진짜 씨가 하나도 없어.
근데 질겨.
우리 오늘 그거 게임 해야 돼요?
네.
뭐 할 거야?
거미 게임보다 더 어려워요.
응?
거미 게임보다 더 어렵다고요.
왜?
슈퍼 좀비니까.
슈퍼 좀비?
응.
응.
더
어떻게?
손이 길어요.
쉬울걸요?
응?
근데 좀비가 두 명 할 거야.
더 쉬울걸요?
내가 좀비 두 명 할 거야.
음, 재미없어. 잡히면 좀비 되는데.
알겠어. 몇 번 했다고 해, 그래서.
수박도 싸고.
뭐라고?
수박도 반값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맛있다.
이게 오 점 구구 불인가? 이 수박이요. 근데 한국 수박보다 더 큰 것 같아요.
엄마, 근데 이게 그거 같다.
필라델피아 치즈. 거의 한 한국의 사분의 일 가격 하는 것 같은데?
여기 유희 이런 부분 아니고 이거 이런 부분.
그치? H마트에서.
씨가 하나도 없어요.
응?
진짜 씨가 없네요.
응.
씨 없는 수박.
응. 했다.
그럼 흰 씨잖아.
어? 흰씨도 너무 있잖아.
아론이 미국 오니까 좋아?
응?
안 좋아?
내 친구들 못 만나니까 그래.
나는 가까이 와서 먹어요.
친구도 못 만나니까 싫어?
흘릴라. 가까이 더 와서.
샤론이는?
아픈데?
응?
응, 아파 너무.
샤론이는?
언니를 방해하지 마.
아!
왜 그 말은? 아, 내가 한 말도 웃기다.
네가 말 끊겨?
아, 너무 시원하다.
<laughs> 아빠 감탄. 오늘 하 오늘 오늘 하이자 맞았잖아.
아니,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.
파이
그니까
네.
파이자 파이자였어.
왜냐면
이게 거, 거 색깔 보세요. 이게 허여멀거해가지고 연두색이에요.
이거 누가 먹었어요?
몰라.
한국은 짙은 녹색이잖아요. 근데 얘는 연두색 빛이 나거든요.
응.
그래서 별로 맛이 없을 줄 알았어요.
그래서 맛이 없는 줄 알았어요.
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
음.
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.
가격도 육천 얼마였지?
맞아요.
겉모습 보고 판단하지 마라.
응. 그거 그거 게임에도 건물 보고 잘 하지 말라.
Don't judge by the cover. Don't judge by the cover 같은데. 엄마는 미국 와서 좋은데.
물어본 적 없는데.
어머 세상에.
아,
좋은 동네에 좋은 집에.
수박 사이즈도 커요.
우리 나중에 좋은 차도 타, 살, 탈 거잖아.
두 개 먹으니까 배부르네요. <laughs>
수박이 뭔가 쫀득하고 질겨.
어, 조금 질기네요. 한국 수박보다. 그지?
시원해.
응.
냉장고 짱 성능 좋은가 봐요.
선물.
엄청
아, 예.
<laughs> 한 번 더.
시원해, 수박이.
뭐라고?
원래 이래야지.
뭐,
이거 완전 무슨 아이스크림 같아요.
아로나, 엄마 봐봐. 아로나?
하나 더 먹을 거야?
엄마 사랑해.
좀 자를까?
사랑이 뭔가 더.
아, 마무리는 자기가 한 거야.
아빠 그렇게 한 거면 이미 먹어야 되는 거야.